어린 시절 엄마가 해준 겉절이 한번 만들어 봅니다. 오늘은 얼갈이로 맛있는 겉절이를 해 먹을 거예요. 어린 얼갈이를 사와서 소금물에 절궜어요. 그리고 절거지는 동안에 저는 양념을 준비해요. 제가 만들어 놓은 새우젓은 비린내가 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생새우를 깨끗이 씻어서 소금에 절궜기 때문에 요리를 할 때 정말 맛있어요. 그리고 쪽파 대신에 저는 대파를 넣었습니다. 마늘하고 그리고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합니다. 생강 대신에 생강 농축액을 넣습니다. 여기에 고춧가루 준비해 주시고, 그리고 고춧가루가 잘 불을 정도 를 조금 넣어주면 훨씬 더 요리하기가 편해요. 그리고 마법가루 미원을 넣어줍니다. 겉절이엔 미원이 최고죠.
음, 고소해. 음, 간도 너무 좋아요. 간은, 음, 액젓은 간을 보면서 조금씩 더 넣으면 되거든요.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짜니까 간은 보면서 액젓을 넣어주세요. 음, 음. 얼갈이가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. 음. 음.